자, 오늘은 박부성 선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부성 선수가 지금 한화이글스 팬들 사이에서는 약간 핫하죠? 대졸 신인인데 undrafted거든요. 그러니까 드래프트가 되지 않았던 선수인데 지난해 구월에 입단 테스트 받고 영입한 선수예요. 이 선수가 추석에 집에서 놀고 있는데, 그러니까 드래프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하려고 했었다고 해요. 근데 한화 스카우트팀 연락받고 바로 가서 피칭 한 이십구 정도 던지고 그리고 나서 이제 뽑혔다라고 합니다. 드라마 같은 스토리죠. 대학 때 코치가 정대현 코치거든요. 어떻게 보면 박부성 투수의 피칭 스타일이 언더핸드 투수잖아요. 가장 좋은 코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스타일로 봤을 때는 말이죠. 굉장히 박부성 선수에게 엄격하게 코칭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육성 선수 신분이거든요. 이 박부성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오월 일일이 지나야 일 군 엔트리 등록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눈도장을 찍는다면 어, 이 군에서 몸 제대로 만든 다음에 오월에 이 선수를 일 군에서 실제로 볼 수도 있는 선수예요. 보통 육성 신분이면 당연히 이 군 캠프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마련인데 의외로 일 군 캠프에 바로 합류를 했다. 이거는 딱 봐도 지금 김경문 감독이라든지 양상문 코치가 모두 이 선수를 굉장히 눈여겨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다음 주 이월 십사일 호주전에 이 선수가 등판을 한다고 합니다. 못 박아놨죠. 연습 경기지만 육성 신분인 박부성 같은 신인은 이 경기가 굉장히 긴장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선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신인인데 나이는 이천 년생으로 올해 이십오 세예요. 나이가 당연히 많죠. 대졸이기도 하고 군대도 다녀왔습니다. 육군 현역병으로 만기 전역을 한 선수이기 때문에 나이가 조금 차 있기 때문에 사실은 기회 자체가 지금 남아있는 시간이 많은 선수는 아니거든요. 당장 이번 시즌, 뭐 내년 시즌 당장 뭐 좋은 모습을 조금 보여줘야 프로에서 자리를 잡고 선수 생활을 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 선수가 대학 때 두각을 조금 나타낸 것이 작년 칠월 대학야구 선수권 대회입니다. 여기서 엠브이피를 받은 선수입니다. 원래 이름이 박동원인데 개명을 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 선수 박민우 선수 사촌동생입니다. 두 선수가 재밌는 게 맞대결 성적도 있더라고요. 지난 시즌에 이 군에서 재활 경기하고 있을 때 연습 경기를 동의대학교랑 했는데 그때 박부성이 이 박민우 선수를 삼 땅볼로 처리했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선수 다들 아시겠지만 엄상백 선수의 엄청난 팬이었다고 하죠. 아무래도 옆으로 던지는 유형이기 때문에 엄상백 선수를 좋아하지 않았나 싶고, 지금은 또 공교롭게도 같이 훈련하는 teammate가 되었으니까 더 어떻게 보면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박부성 선수 검색해서 이것저것 찾다가 굉장히 재밌는 영상을 발견을 해서 공유를 합니다. 이 채널이 되게 좋아서 제가 대표님 연락처 알아내서 영상 사용해도 되냐고 허락도 맡았거든요. 그래서 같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서 영상 한번 보시고 이야기를 또 해보죠.
이 박부성 선수가 구속을 올리기 위해서는 힙힌지를 얼마만큼 잘 사용하고 있고 하체 에너지를 손끝으로 잘 전달시키는지에 대해서 오늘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빨리 써버려.
음,
그러면 에너지를 고관절에 모은 다음에 몸이 앞으로 나가야 돼. 디딜 때 써야지 어떤 일이 생길까? 딛고 나서 회전이 들어갈 거야, 거의. 그럼 막판에 힘을 쓴다는 얘기지.
네.
근데 부성이는 어떻다고?
빨리.
공중에서 회전이 빨리 들어가 버려. 고관절에 모았던 에너지가 빨리 써버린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모았던 에너지는 회전으로 들어갈 건데 그
이게 이제 이 선수가 작년에 에스에스티씨 센터 방문해서 도움받은 영상인데 구체적인 영상은 뭐 본 채널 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느낄 수 있는 건 일단은 인터뷰할 때 말수가 많지는 않다. 근데 이글스티비 중간중간에 잡히는 모습을 보면 친화력은 되게 좋은 선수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런 선수가 멘탈이 좋기 때문에 투수로서는 아주 좋은 성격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보고요. 야구에 대한 태도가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저런 센터에 가서 도움을 받는 거겠죠. 본인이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배우려는 선수가 당연히 그렇지 않은 선수보다 성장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본인은 아마 지난 시즌 사 학년이기 때문에 드래프트가 되기를 기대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기회가 온 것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지금 야구에 대한 열정이라든지 이런 열망들 이런 것들은 정말 뿜뿜한 시기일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에 대해서 더 응원을 하게 됩니다. 확실히 이렇게 검색해보고 찾아보고 뭐 공부하고 이러면 좋아지더라고요. 이 박부성 선수에 대해서 그렇게 당연히 뭐 알지도 못했고 그렇게 궁금하지 않았던 선수인데 이번 스프링 캠프에서 많이 모습이 보이면서 이 선수에 대한 애정이 조금 커진 느낌이거든요. 우리 팬분들도 이 선수 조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노력한 만큼 좋은 성과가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주 연습 경기 등판도 기대하겠고요. 박부성 선수 화이팅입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제가 막창 제품을 하나 출시했습니다. 대구 초벌 막창인데요. 네이버에 검색하시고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